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스피커, 게임용 스피커입니다. 이렇게 노트북에 AUX를 연결해서 이게 앰프가 있어요. 6.5인치짜리 서브우퍼가 하나 달려있고 공기구멍이 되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위에 전원을 켜주시면 이 우퍼 움직일 겁니다. 전원을 켰고요. 이제 노래를 아무거나 틀게요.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이제 이거 하나를 더 만들 건데 하나를 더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마감 처리도 깔끔.
무표정한 사람들 뭐 그리들 바쁜지 할 수 있는 일마저 거짓말처럼 들리지.
전원 취향에다 놔두면 공기구멍이 움직입니다.
I just wanna chill with you. I can't wait to be with you.
볼륨도 조절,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요.
I just wanna chill with you.
그리고 이제 고음을 줄일 수도 있고
I can't wait to be with you.
높일 수도 있습니다.
Yeah, white t-shirt, cruising, hair up and brown kicks, closet, closet.
이 저음을 낮출 수도 있고
I walk down the aisle, stand straight.
저음을 높일 수도 있어요.
I would be delighted to hear hello.
얘 이제 배터리는 이제 12V 아답터를 위에 꽂아갖고 이게 내려오게 됩니다.
To get your mind, don't be fast about your city's life. 겁먹지 마, 나를 따라와. 따라다다 콧노래가 나와. 바라만 봐도 죽이는 날씨가 한 발짝 천천히 가도 you don't knocking on the heaven's door.
마치도록 할게요.